저 머리 염색했고요. 저 머리 잘랐어요. 그쵸? 귀엽죠? 나 엄마, 나 아줌마 같이.
5,000원입니다.
갈게요.
예, 고맙습니다.
네.
뭐 있었어요?
오. 오.
으, 무서워.
와, 계곡 봐. 물 많다. 아, 날씨 진짜 좋다. 아까 핸드폰 온도 보니까 24도더라고. 근데 저희 동네도 똑같이 24도인데 느낌이 왜 다른 걸까요? 이번엔 아이와 함께 2박 3일 일정으로 캠핑을 왔습니다. 날이 너무 덥네요. 여기가 저희 사이트잖아요? 이쪽으로 바로 옆에 보면은 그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내려가면은 이렇게 시원한 계곡이 흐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만 와도 되게 되게 시원해요. 아, 이래서 진짜 여름에는 강원도 쪽을 와라 하는 게 되게 너무 시원하다. 진짜 빨리 피칭하고 이쪽으로 와봐야겠어요. 여러분, 오늘 텐트는 이거 갖고 왔습니다. 힐레베르그. 펼쳐야지.
우와. 아, 되게 시원해. 아니, 시원한 게 아니라 너무 차가워. 아, 너무 차가워. 아, 못 있겠어. 너무 차가워서 못 있겠어. 짱이다.
아우, 차가워.
<laughs> 아, 차가워.
왜 안 차갑네, 나는?
너 안 차갑다고 했어. 한번 넣어봐.
<laughs>
어때요? 차가워요, 안 차가워?
아, 지옥이야.
아이! 여러분, 여기 흥정계곡이잖아요. 계곡 진짜 세게 흐르죠. 물살이 되게 세요. 그죠? 이게 어제도 비가 와서 이렇게 물살이 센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물은 정말 얼음장처럼 차가워요. 와, 지금 여기서 놀려고 했거든요? 절대 못 놀아.
아, 너무 차가워. 아, 근데 못 가고. 아빠 손 내봐. 시원하게.
엄마 얼마나 견딜 수 있는지 한번 넣어볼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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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못 참아, 못 참아. 아우, 발 아파.
아, 시원하다.
아우. <laughs> 어디 얼마나 참을 수 있는지 한번 넣어볼까, 지안아? 발?
아, 죽을 것 같아. 이건 꿈이었으면 좋겠어.
<laughs> 자, 땀 잘 식히고 갑니다. 올라갈게요. 오호.
올라오면 햇빛이 좀 아직 되게 뜨겁긴 한데 바로 아래 계곡이 있어서 아주 너무 조화가 짱짱.
근데 아빠, 근데 막걸리 그림이 좀 으스스한데?
어. 짠.
엄마 빨리 하자 이거.
아우,
엄마 우공고 내가 하는 방법 알려줄게. 엄마가 원하는 색, 엄마는 원하는 색 골라서 가져가봐. 3개씩. 안 나와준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이긴다. 나 먼저 색상 잘 고른다.
응?
재한아.
딱따구리 소리 들었어? 딱따구리?
아, 이거 집에 갈 때 하나 사갖고 갈까?
사갈까? 두 개 사갈까?
아쉽네.
그 인터넷으로 본 거보다 조금 작지 않아, 캠핑장이? 부지가?
아, 근데 사실 되게 넓지.
나 되게 넓을 줄 알았거든? 근데 그 정도는 아니네. 그치, 넓은데 난 엄청 더 넓을 줄 알았어.
일반 캠핑장보다 훨씬 넓지.
응.
빈 공간이 많잖아.
근데 여기 너무 좋다. 따닥따닥 안 붙어 있어서 너무 좋다.
근데 사실 이제 이 주말에는 딱 붙어 있지, 바닥도. 다른 데 비해서는 안 붙어 있지만.
그래. 우리 이거 에피타이저야?
그치. 뭐 식욕을 좀 돋구기 위한 음식이라고 할까?
배고프긴 배고프다. 우리 빨리 밥을 먹을까, 그냥?
아, 배가 안 고프네.
안 고파?
엄마.
왜 그러지?
엄마?
응?
내가 먹방 보여줄까?
뭔데?
외국에서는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그게 뭐야?
사진도 찍는데.
뭐 그런 거 없지? 그냥 오감자 3개 먹고 싶어서 그런 거지? 알아.
아니야.
알아. 딱 걸렸어.
아니야.
아니야.
오일장에서 송이향 버섯을 샀는데 향이 정말 좋았습니다.
버섯이 이렇게 생으로 먹어도 되게 향긋하더라. 일단 뭐 오늘 고기랑 같이 한번 구워 먹어보자고. 맛있게 생겼죠? 버섯 씻으러 왔습니다. 버섯.
개수대도 전부 나무로 돼 있어서 느낌이 좋았어요.
어제까지 비가 많이 왔는데 덕분에 계곡 ASMR 들으면서 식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고기 좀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우리 이른 저녁을 먹자고. 배고프다.
이거는 스노피크 품질 보상으로 받았어요. 저희는 이거 받았습니다. 해당 상품이 두 개 있어가지고 이걸로 선택했습니다. 화로대랑 고민 참 많이 했는데 결국엔 이걸로 했죠. 한 3개월 정도 걸렸나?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좋은데? 이거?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우, 여기 딱
평창 한우로 구매했는데 고소하고 맛있었습니다.
화면에서
오.
엄마, 여기가 약간 빨개. 빨개.
괜찮아, 괜찮아.
안 먹을래.
하나.
엄마, 여기 너무 빨개서 안 먹을래.
싱아를 넣으면 맛있다 하더라고요. 오.
짠.
아빠, 근데 내가 만약에 막 맨날 배쪽 먹어가지고 선생님이 나한테 돈 주면
몇 점 한다고 돈을 주진 않아.
맨날.
여러분, 이거 싱아
왜?
이상해.
탄산수에다가 핸드릭스 있죠?
뭐가 이상해?
이 빨간 거 많잖아.
이거 오이향
줘봐.
몸에 안 좋은 거야.
난다고 저는 맛있어서 샀는데 오이향 난다고 맛이 없다 하더라고요,
빨간 거,
줘봐.
해투바가. 그래서 제가 레시피를 찾아봤어.
아, 거기다 놔두지 마.
빨간 거 진짜 많아.
필러 같은 필러 있잖아요. 필러를 이렇게 얇게 해가지고 여기다 딱 넣어서 먹으니까 오이향이 완전 많이 나는데? 나 괜찮아.
먹어. 여기 좀 맛있어.
Good. 상큼상큼?
맛있어.
괜찮지?
야, 그만 줘. 이제 나 배불러. 나 이제 그만 줘.
먹고. 토마토? 네. 스테비아 토마토.
스테비아 토마토 구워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아시세요? 이거 우리 학교에서 난리 난리 엄청 유행하는 포켓몬이에요. 제가 한번 꺼내볼게요. 짜자란 짜자자자. 얘는 빙튜브예요. 여기 포켓몬 있죠?
대파김치.
심심해.
고기 좀 더 줄까?
오.
아, 심심해.
먹어봐, 빨리. 대파김치.
오랜만에 진라면 순한 맛 최고였습니다.
맛있겠다. 진라면 순한 맛 진짜 오랜만에 먹네. 오호.
느끼한 거 딱 잡아주는 거야. 우리는 참 좋아해, 그지?
옆집의 귀여운 동생이랑 금방 친해지더라고요. 해가 저무니 날씨는 선선해지고 캠핑장은 더 아늑해지네요.
밤이 늦었는데 아이는 옆집에서 신나게 놀고 있더라고요. 옆집 가족 감사했습니다.
아, 하지 마! <laughs> 아유, 하지 마. 진짜 왜 저래? 내가 아침은 집에서 삼계탕을 해와가지고 이거에다가 따뜻하게 좀 먹어보려고요.
아, 진짜 모닝 소주 오랜만이네, 아침에.
둘째 날 할 일, 아이랑 재밌게 놀기.
동생아 안녕, 잘 가.
이제 동생이랑 안 놀아?
아니.
근데 왜?
근데 아까부터 계속 이름을 불러야지 왜, 동생아 그래? 그 뭐지?
이름 몰라?
동생아 하는 거 누구지?
동생아, 정석아.
그래, 동생아. 그거 있잖아. <laughs>
어리고.
돈가스, 오리보, 맞아, 오리보.
그래.
수영장이 예약제인데 저희 가족끼리 프라이빗하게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 아빠 신발에 뭐 있다. 도망도 안 가네?
이제 남은 시간은 저희 세 가족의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Ooh, yeah. Honey bunny, why are you walking away? Baby, lost your tongue somewhere, don't know what to say. Stop and run around, oh, you act like a kid. I am not your mama, just admit what you did. I got enough to do than hang around and wait for you to grow up and be responsible. It's my heart, so I hold you accountable, accountable. So grow up.
이거 어떻게 읽어, 이거?
It's cheating season for God knows reason.
캠핑이야? 캠핑?
Stop making up excuses when I simply don't care. Why don't you just move on? We ain't going nowhere. I got enough to do than hang around and wait
아, 날씨도 너무 좋고 캠핑장도 좋고 집에 가기 싫다.
to do than sit around and wait for you to grow up. Yeah, Be responsible.